공을 치고, 공을 치고 여기서 자연스럽게 공을 치면 손이 이렇게 들어오지.
네.
그럼 이때 내 어깨하고 손에서 골반하고는 이 각이 있어야 돼. 자연스럽게 이 각이 비스듬하게.
아, 네.
그럼 여기에서 빠졌으면 내 몸이 회전하면 손은 당연히 위로 올라가.
어, 네.
그렇지? 이게 대칭의 효과야. 그럼 우리가 레슨할 때, 아, 손이 이제 백스윙 안 돼서 양손을 자, 오른쪽 골반까지 갖다 놓으세요. 치고 나서 왼쪽 골반 갖다 놓으세요 하는 이유가 손의 위치. 이 손의 위치가 골반 골반 해결되면 클럽이 사람마다 어드레스마다 약간 뭐야 닫혀서 올라갈 사람이 있고 많이 열려서 올라갈 사람이 있어.
근데 형님 그 뭐냐 백스윙 때요 가슴하고 가슴 사이에 클럽이 와- 오라고 그러잖아요.
어. 자, 백스윙 때, 자, 골반하고 골반 들어왔어. 자, 여기 백스윙 들어왔어.
아,
가슴이 아니야.
맞네.
자, 그 전 단계의 포지션을 생각을 해야지.
아,
여기는 이 과정을 없앤 거야. 그러면 테이크백까지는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모든 이 각도들을 실은 다 연결시켜서 가면 가슴 앞으로 손이 와. 근데 이것을 가슴, 이렇게 하면 가슴 앞에가 아니야. 이것은 물체, 즉 클럽의 원이 없는 내 손의 위치만 있는 그냥 팔로 드는 스윙이야.
아.
몸통도 안 감겨, 이것은.
그러니까 그 뭐냐 테이크백 할 때까지는 오른쪽 버켓, 그죠?
그렇지. 이 삼각형을, 이 양팔의 삼각형을 그대로 돌려, 이렇게 골반하고 이렇게 힙하고 코어하고 이렇게 감아주고 어깨를 감아주고 이런 식이 돼.
네, 네.
그지? 그럼 이게 옆에서 봤을 때 이만큼 하프로 빠졌을 때 보면, 자, 이렇게 내 손이 어디 앞에 있어? 주머니하고 거의 평행선상에서 가슴 앞에 남는다고.
아,
이렇게 됐을 때. 그럼 이 상태에서 하체가 회전하면서 돌아줘야만 이 공간도 생기고,
네, 네.
여기서 쳤을 때 똑같이 이쪽 빠져나왔을 때 이 공간이 똑같이 형성되는 거야.
아,
음. 즉, 회전이 안 되고 채가 잘 안 빠지는 사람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.
네.
이 안으로 많이 빼면 돼. 거꾸로.
안쪽으로요?
어. 즉, 팔을 빼라는 게 아니야. 이 팔은, 클럽하고 팔은 이 하체, 골반 회전에 의해서 따라만 가면 돼. 그럼 이 상태로 보면 딱 빠지 섰잖아.
네,
근데 빠지면서 어깨만 덮쳐주면 어떻게 돼? 여기에서 진행할 수 있는 양팔의 공간이 위로 오잖아.
네, 네, 네,
옆으로 가니까. 그렇지? 그렇기 때문에 해결이 된다는 소리야. 처음에는 왼쪽으로 뺐을 때 볼이 자꾸 이렇게 왼쪽으로 막 가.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쓰니까 이렇게 해서 자꾸 왼쪽으로 간다 쳐.
네. 그게 갖고 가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자, 어깨로 갖고 가는데 저 어깨가 밑으로만 떨어지면 왼쪽으로 안 가.
Ready.
무슨 말이냐?
여기에서 볼을 쳤을 때 아까는 똑같이 하면서 I자 피니시로 바로 서버리니까 왼쪽으로 쓰니까 훅이 났지만 지금은 오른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약간 역십자 느낌을 만들어주면 볼이 왼쪽으로 안 가.
네. 아,
이렇게 빠지니까.
아.
알겠지?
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되게 상당히 중요하네요.
그렇지.
피니시가.
피니시가 우리가 그냥 오른쪽 어깨를 타겟 보세요.
네.
클럽을 타겟 보세요. 해본 적이 없잖아.